미스터 트로트로 불리는 이찬원은 그의 독특한 음악적 매력과 특유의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장르를 불문하고 그의 음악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이찬원은 이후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계약을 꾸준히 받아왔습니다. 미스터 트롯 종영 이후로 이찬원이 받은 광고 건수는 수천 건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는 그의 인기와 신뢰성을 증명해줍니다. 그는 다른 유명 아티스트들과 함께 점차 광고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브랜드에서 이찬원을 브랜드의 얼굴로 믿고 선택했습니다. 이찬원의 매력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개성과 성격에서도 비롯됩니다. 그의 독특한 허스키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가사 해석은 감동을 자아냅니다. 그는 중장년층에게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이상형으로 이찬원을 꼽았습니다. 이로써 이찬원의 매력은 다양한 연령대에 입증되었습니다. 브랜드들도 이를 인지하고 있어 광고에 이찬원을 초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광고 계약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의 세심한 선택입니다. 그는 광고 계약을 맺는 데 있어서 자신의 이미지와 브랜드의 이미지가 잘 맞는지, 그리고 그의 팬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지를 주요하게 고려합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매년 수백 건의 다양한 광고 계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찬원과 소속사는 그중 일부만을 선정하여 광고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찬원과 소속사 모두 이찬원을 믿고 선택해준 브랜드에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관객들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기 위해 자신의 이미지와 추구하는 이미지에 맞는 브랜드를 선택합니다. 이는 그의 성실함과 전문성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이 참여하는 각 광고 계약은 서명 전에 신중하게 고려됩니다. 그는 자신의 이미지를 손상시키거나 자신의 가치와 맞지 않는 광고 계약은 결코 받지 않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신중한 계약 선정으로 이찬원의 광고 계약 가치도 매우 큽니다. 심지어 이찬원이 집을 사기 위해서는 광고 계약 한 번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성공의 크기를 보여줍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수년간의 노력 끝에 마침내 연예계의 견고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커리어가 더욱 빛나길 바랍니다. 그는 그의 노래를 통해 사람들에게 행복과 웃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오 년 만에 정규 앨범 예약 판매에 돌입합니다. 이 앨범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탐구의 결과물입니다.
그는 이 앨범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그의 광고 계약처럼 그의 성실함과 전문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기대됩니다.